3일 전 있었던 종포기지국 화재 사고의 복구가 앞당겨져 1시간 안에 완전 복구된다고 합니다. 기지국 사고가 있으면 신용카드 결제되지 않는 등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임시정부 사옥관리사업소는 행정수반 8인의 동상과 역사기록화를 제작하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사업을 완료.
여긴 어디야? 이게 뭐지?
야, 서정인! 넌 뭔데 도가니탕을 먹냐? 다른 애들 다 8,000원짜리 설렁탕 먹고 있는데 왜 15,000원짜리 도가니탕을 처먹고 있냐, 법인카드로?
누구세요?
뭐?
예?
누구세요?
예.
누구세요?
예, 누구세요?
그럼 그쪽은 누구신데 남의 회사, 남의 책상에 앉아서 남의 법인카드로 도가니탕을 쳐잡수세요?
제가요?
그래요, 네가요, 네가! 내가 무슨 틀린 말 했냐? 어? 이게 식비가 얼마씩 나온지 알아? 나도 도가니탕을 언제 먹어봤는지 기억이 안 나. 한 20년 전인가? 우리 아버지 한창 잘 나갈 때 온 가족이 외식 나가서 부푼 마음으로 한 숟갈 먹어본 게 그게 도가니탕이야.
아우, 먹는 거 가지고 성질내고 그래.
내가 뭐 틀린 말 했냐고! 어휴.
정인아, 괜찮아?
저 아세요?
정인아, 왜 그래? 어디 아파? 열이...
아니, 아프긴 뭐가 아파.
없는 거.
괜히 할 말 없으니까 저지랄 떠는 거지. 아니, 어디서 법카로 그런 고급 음식을 먹고 있어. 대표는 돈가스 하나 시켜서 점심 저녁 나눠 먹고 그러는데. 도가니탕 진짜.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다음에... 아니, 실례 많았습니다. 실례 많았습니다.
정인아! 정인아!
뭔 출근을 해! 쟤 투잡 뛰냐?
모르겠는데요.